찐찐찐찐 진라면. <laughs> 이거 찐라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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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 좋아하는 거 먹어봐.
나는 진이지.
어떤 거? 아, 야, 두 개, 세 개. 두 개 먹어.
라면? 예, 라면을 평소에 좋아하는데 라면 또 제 노래가 또 찐이 아닙니까, 그죠? 생각나는 라면이 있죠. <laughs> 아, 이게 딱이죠. 지금 왜 저걸 안 불러주시나요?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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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면. <laughs> 이게 딱 노래랑 딱 맞아 떨어지는 그게 제품이 하나 있더라고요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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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. <laughs> 기회가 된다면. 네. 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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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 라면. <laughs> 뭐 사실 이게 욕심낸다고 뭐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이 아니라서 광고주분들과 제품 이미지가 제가 좀 잘 맞닥뜨려진다면 그 무엇이라도. <laughs>